9% 소금물 600g. 다 식은 세웠는데 뭔가 계산이 마무리가 안 되네. 54g 나왔지요?
네.
그리고 12%의 소금물 몇인지 모르니까 xg.
12분의
그렇지. 12분의 x. 야, 농도 소금물을 곱해서 나누기 100 해야 소금이 나오지. 곱하면은 12x에다가 100분의 12x 맞나요?
네.
약분해도 돼. 약분하면 몇이야?
35분의 3.
25분의 3x.
아, 여섯.
약분 안 해도 돼. 왜냐면 100 곱할 거니까.
속도가
10% 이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일단 소금물 섞으니까 600 더하기 x. 그 다음에 54 더하기 100분의 12x.
12. 맞아요.
왜냐면 100 곱할 거니까. 그러면 이제 소금물이 600 더하기 x 전체 분의 54 더하기 100분의 12x 곱하기 100까지 해야 농도가 나오고 농도는 10% 이상입니다.
5400
100을 이제 올려주면 5400에다가 x 빠졌다, 그치?
아,
여기다 곱하면 이제 약분되고 5400 더하기 12x. 600 더하기 x는 이쪽에 곱해줘야지. 10, 600 더하기 x. 됐나요? 자, 이게 하면 6000이지. 이쪽에 이제 상수 갖다 놓으면은 6000에서 5400 빼면은
6.
600.
600.
아주 정확한 그런 식이 나와요.
여기 이제 10x가 넘어가면 2x. 그래서 x는 300 이상.
정확해요. 이렇게 저도 그렇게 넘겼어요.
정확해? 아, 그래?